오늘도 주님의숲교회 새벽 기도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14장 1절부터 제가 읽겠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아멘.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사사인 삼손이지요. 이 삼손이 결혼하는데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결혼을 하겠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내를 삼겠다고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은 이방 족속과 결혼을 금하고 있습니다. 이방 문화에 흡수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사사인 삼손이 블레셋 사람의 딸들을 취해서 이 아내를 삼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는 도무지 이 속사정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사항이기 때문에 부모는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삼손은 계속해서 이 블레셋 사람의 딸을 취하겠다고 부모에게 간청합니다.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은 4절에 나왔습니다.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은 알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이것을로 기회를 삼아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고 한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블레셋의 식민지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왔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의 정황 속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이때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야 됩니다. 욥기 23장 8절 이하의 말씀이죠.
그러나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욥의 탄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욥이 고난의 캄캄한 어둠 속에서 욥은 한숨 쉬고 이렇게 탄식하고 있습니다. 내가 앞으로 가도 하나님은 계시지 아니하고 뒤로 가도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다. 또 하나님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하나님께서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 엄청난 고난 속에서 욥이 아무리 눈을 들어서 하늘을 보고 땅을 보고 왼쪽을 보고 오른쪽을 보고 앞을 보고 뒤를 보고 많은 생각을 해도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를 알 수가 없다고 욥은 탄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상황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삶은 정말 고난의 아픔 속에 있는데 하나님이 왼쪽에 계시는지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른쪽에 계신지도 보이지 아니하고 앞에서도 안 보이고 뒤에서도 안 보이신다는 얘기죠. 이런 정말 곤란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도 보이지 않는 그런 어려움을 당할 수 있습니다. 욥의 고백은 23장 10절 이하 말씀이죠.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에서 중요한 말씀이죠. 욥이 가는 길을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께서 욥을 단련하신 후에는 욥이 순금같이 되어서 나올 것이다. 이렇게 욥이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오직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은 이 속에서 나를 단련하셔서 내가 순금처럼 되어서 나올 것이다. 이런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삶의 폭풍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 잘 보이지 않는다고 그렇게 원망할 것은 아니고 하나님은 이 폭풍을 통해서 나를 단련하시고 나를 순금같이 빚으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계신다. 그래서 내가 단련되고 순금같이 되어 나오는 그 모습 속에는 반드시 우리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낸다는 것이죠. 우리 삶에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많이 벌어져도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동원하셔서 우리 안에 선을 만들어내실 것이다. 모든 것들이 동시에 역사하고 동시에 일어나서 우리 안에 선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합력해서 일을 하고 있다. 이렇게 로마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 언짢은 일들, 또 우리 삶에 정말 좋지 않다고 생각되는 일들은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삶에 언짢은 일들, 또 고통당하는 일들, 기분 나쁜 일들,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겠지만 하나님은 이 속에서 모든 것을 동원해서 우리 안에 이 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일을 하고 있는 그 현장 속에 우리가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 고달픈 자리, 힘든 자리, 불쾌한 자리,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 일어나도 하나님은 그 오늘 속에서 선을 만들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들어 일으켜서 사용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이죠. 29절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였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형상입니다. 이 모든 선이 우리를 어디로 데려갑니까? 예수 그리스도 닮는 형상으로 우리를 빚으시는 그 아름다운 손길로 우리를 데려갈 것이라고 로마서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사기 14장 1절 이하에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의 딸 중에서 이 아내를 취하겠다는 것은 부모의 근심거리였습니다. 부모의 걱정거리였습니다. 이 일을 삼손이 왜 하는지 부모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이 일이 블레셋 사람을 치려함이요 이스라엘을 블레셋의 손에서 독립시키고 해방시키기 위함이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삶의 여정 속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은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사건들이, 끝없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 속에서 우리를 단련하셔서 우리를 정금같이 빚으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반드시 있고요. 그리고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현장 속에 우리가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그 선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빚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아름다운 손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손길이 저와 여러분 삶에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당혹게 하는 수많은 사건들 앞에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 자신이 단련되고 정금처럼 빚어지는 복된 기회로 삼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걸 통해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을 새기시는 위대한 역사가 반드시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살아갑니다. 삶에 이해할 수 없는 많은 고난 앞에서 우리가 당황하고 비틀거리고 쓰러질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선을 바라보게 해주시고 이 모든 것 속에서 우리를 단련하셔서 순금처럼 빚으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손길을 저희가 체험할 수 있는 복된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안에 그리스도 예수의 형상이 빚어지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